저에겐 두 명의 아내가 있습니다.
어?
와, 맛있겠다.
이야,
외모는 아름답지 않지만 저에게 헌신하며 모든 걸 맞춰주는 아내와
고마워.
아름다운 외모를 가졌지만 공주처럼 모셔야 하는 아내.
뭐야?
전 이 둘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. 그 끝이 파국으로 치닫는 걸 예상조차 못하고 말이죠. 평범한 회사원이자 사내 커플인 저희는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신혼부부입니다.
어머, 사내
이번엔 되겠지?
돼야 돼.
또 떨어졌네.
아이고.
우리 혼인신고를 좀 나중에 하면 안 될까?
왜?
응? 요즘 신혼부부 특공 경쟁률이 너무 세서 애 하나 가지고는 거의 떨어진다고 하더라고.
아이고.
그래서 대박이 태어나기 전까지만이라도 각각 청약 두 개로 가점제보다는 추첨제를 노려보는 게 경쟁률이 더 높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혼인신고하면 손해인 거지.
그래? 그럼 그렇게 해야지 뭐.
네, 됐습니다.
대리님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드레스 정말 예쁘다.
자, 찍겠습니다. 두 분 얼굴 너무 작으시다.
저 아저씨 진짜.
신부님 앞으로 나오는 센스?
신부 앞에다 두고선.
그러니까.
야, 근데 신부가 좀 너무 뚱뚱한 것 같지 않아?
야, 살 삐져나온 것 좀 봐. 아니, 드레스 입고 안 입은 신부 처음 봤다. 야.
그러니까. <laughs> 아니, 누가 보면 만삭인 줄 알겠어. 신랑이 아깝다, 야.
와, 오늘 너무 이쁘다.
그래?
응. 사랑해.
응.
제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제 사랑을 표현하는 것뿐이었습니다.
하지만 결혼 한 달 후 충격적인 일이 터져버렸습니다.
자기야, 괜찮아? 배 많이 아파?
괜찮.
자기야, 자기야 괜찮아? 자기야. 이럴 때일수록 몸조리 잘해야지. 자기가 이렇게 자꾸 울면 앞으로 우리한테 올 아이가 얼마나 슬퍼하겠어.
아이고.
그러니까 빨리 털어내고 있자.
아우, 세상에 잘못됐나 보다. 아이고.
어우, 약 지어오셨네.
오셨네 오히려.
오셨어요, 어머니?
그래. 산후조리에 잉어즙이 좋다고 해서 가져왔다.
야.
감사해요, 어머니.
고마워요, 엄마.
손주 생겼다고 동네방네 다 떠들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니?
아이고, 저런 말씀을.
병원에서 뭐래? 제 탓이라 그러지?
어머. 아, 아니야.
아니긴 뭐가 아니야? 어머. 내가 봐도 100% 네 와이프 때문이구만. 뚱뚱한 여자가 난임 많다는 얘기 못 들어봤니? 비만이면 자궁 건강에 안 좋아서 애가 못 붙어 있다니까.
엄마!
그 후 아내는 상실감에 회사까지 그만뒀고 아내를 위로하며 애써 슬픔을 극복해가고 있던 중
아휴.
<laughs> 차린 건 없지만 많이들 드세요.
와, 재수 씨 음식 솜씨가. <laughs>
예쁜 여자는 3년,
요리 잘하는 여자는 평생 간다더니
왜 재수 씨랑 결혼했는지 이제 알겠다, 이제 알겠어. <laughs>
그러니까 중환이 이 자식 결혼한다고 했을 때 우리 다 농담인 줄 알았는데.
어머, 뭐야.
제가 깜빡하고 술을 안 가져왔다. 술 좀 가지고 올게요. <laughs>
아휴, 참.
야, 근데 얘기 들었냐? 소진이 이혼했대.
7년 사귄 중환이 버리고 돈 많은 남자한테 시집가더니 그새 이혼을 해?
7년 사귀었어?
그래도 걔가 이쁘긴 진짜 이뻤잖아. 이런 게 얼굴값 한다는 건가?
아, 제가 실수로 술을 안 사왔네요. 술 좀 사가지고 올게요.
혼자 갈 수 있겠어? 같이 갈까?
아, 아니야. 괜찮아. 다들 그냥 편하게 얘기하세요.
아, 네. 재수 씨 그러면은 천천히 조심해서 다녀오세요.
자리 피해주나 봐.
오늘 수고했어.
자긴 나랑 왜 결혼했어?
어?
내가 왜 좋냐고.
편해서?
어? 저 대답 정답 아닌가?
어디 가? 아직 7시밖에 안 됐는데.
나 운동하러.
엄마가 애기 얘기해서 그런 거야? 아, 그런 거면 진짜 신경 안 써도 돼. 알잖아. 우리 엄마 생각 없이 툭툭 대뱉는 거.
꼭 그런 것 때문만은 아니고. 됐어. 더 자. 나 한 바퀴 뛰고 올게.
아이고. 같이 하네요.
그날부터 아내는 살을 빼기 위해 하루 몇 시간씩 운동을 했고 다이어트 약에 성형까지 불사했고 갑자기 왜 살을 빼는지 의아했지만 아내를 위해 최선을 다해 보았죠.
어머머머.
그리고 1년 후.
설마 저게 아니에요?
자기야.
무려 25kg나 감량한 아내는 대단한 미모로 환골탈태했고 그 여파는 어마어마했습니다.
우와.
살 얼마나 뺀 거야? 노력 좀 했어요.
대단하네. 중환 씨 부럽다. 부러워.
아니 장난 아니다.
쟤도 살 좀 빼야겠다. 라인이 엉망이네.
자신감 생기지.
그때부터였습니다. 아내에게서 뭔지 모를 거리감을 느끼게 된 것은요.
아, 다리 좀 주물러줘. 힐 신었더니 다리 아프다. 아, 어깨도 좀 뻐근하네.
어, 여기?
좋다.
엄마, 무슨 일이에요?
내가 못 올 때 왔니? 니들이 하도 코빼기도 안 비추니까 왔지.
인사도 안 해.
오셨어요?
너는 시어머니가 왔는데 그게 인사니?
죄송해요. 지금 일어나기가 좀 그래서.
허구한 날 저러고 있는데 애가 들어서겠니?
아, 왜 저래?
전엔 뚱뚱해서 못 낳더니 이젠 아예 날 노력을 안 하는데 어떻게 생기겠어?
아,
어머니, 못 낳는 게 아니라 안 낳는 거예요. 아이한테도 저한테 하듯이 막대할까 봐.
어머.
뭐야?
엄마.
자기야, 우리 여기 청약 넣어볼까? 어? 11월부터 신혼부부 특공 물량의 30%를 추첨하는 걸로 제도가 바뀌었네. 이러면은 혼인신고하는 게 나으려나?
갑자기 혼인신고를 한다고? 원래 20% 추첨이었는데 우리는 확률 높인다고 일부러 혼인신고 안 하고 개별로 한 거잖아. 10% 차이가 얼마나 크다고.
아,
암튼 혼인신고는 나중에 생각하자.
자기야.
아내는 매일같이 쇼핑에 술에 그렇게 하루하루 살얼음판을 걷는데.
왜?
아, 술 많이 마셨어? 안 되겠다. 내가 데리러 갈게.
괜찮아. 지금 다들 너무 신나서 언제 끝날지 몰라.
그래? 그러면 위치 찍어줘. 내가 가서 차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지 뭐.
당신, 나 뚱뚱했을 때는 신경도 안 썼으면서 살 빼고 예뻐지니까 갑자기 사랑이라도 생긴 거야?
그래, 이게 다 상처가 됐어.
뭐?
뭐해? 빨리 와.
남자 소리 들렸어요.
너 지금 남자랑
암튼 금방 들어갈게. 자고 있어.
잠깐만.
하지만 얼마 후 정말 심각한 문제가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.
왜?
뭐야.
운동 잘하고 왔어?